자, 이번에는 그 제 자녀의 경우는 제가 어떤 식으로 수학을 가르치고 있냐면, 제 자녀는 이제 큰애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제가 가르쳤고, 둘째는 이제 3학년 때부터 가르쳤어요. 그리고 이제 막내 같은 경우는 지금 초등 2학년인데 그냥 집에서 팩토만, 집에서 사고력 수학이죠. 그것만 이제 엄마한테 이제 시키고, 뭐, 그 뭐야, 채점만 해주고 모르는 거 가르쳐주고, 3학년이 되면 이제 같이 이제 원래 둘째 했던 방식으로 이제 시키려고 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제 저는 이제 자녀들, 학원생이 아니라 제 자녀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느리게 올바른 방식으로 하려고 좀 더 하고, 첫 번째가 고등학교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치면 안 된다라는 게 첫 번째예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초등학교 때 정석 들어가고 고등과정 들어갔는데 고등학교 와서는 되게 엉망인 학생들이 꽤 많아요. 엉망이거나 실제로 수학도 못하거나 수학에 대해서 흥미도 잃었거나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도 잃었거나 거의 뭐 암기식으로 숙제 해설지 보거나 그런 식으로 숙제하면서 꾸역꾸역 몰아치는 진도에 맞춰서 공부하고 그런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실제로 뭐 초등학교 때 정석 들어갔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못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는 저는 이제 주안점이 질리면 안 된다. 학생들이 지치거나 수학에 대해서 지치거나 흥미를 잃거나 질리면 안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부모님들이 굉장히 걱정하는 게 선행이 느리면 안 되지 않냐 그런데 선행이 이제 빠르고 잘하면 좋긴 좋은데 실제로 이제 고등부 학원에서 초등부, 중등부를 다른 학원 다니다가 예비고일이 돼가지고 이제 고등부 전문학원에 온 학생들을 이렇게 수학을 지도해 보면 그렇게 선행 속도가 빠른 학생들이 없어요. 별로 없어요. 별로. 그렇게 없습니다. 실제로는. 그러니까 과고나 영재고를 가거나 준비한 학생들도 실제 과고 영재고에 미적분이나 그런 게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보통 고1 과정 정도나 고2 과정에서 일부 정도까지만 선행이나 심화, 선행 심화 복습을 여러 번 하지 그 이상의 진도까지는 거의 빼지 않아요. 그리고 뭐 여타의 다른 학생들도 뭐 초등학교 때부터 정석 들어가고 어떻게 들어갔다 그랬는데 거의 예비 고1 돼서 와서 가르치는 거 보면 고1 과정 수학 상하는 여러 번 했고요. 그 다음에 수원, 그리고 좀 더 빠르면 수투 정도. 수투가 이제 미적분, 미적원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빠르면 한 요 정도 정도 선행한 정도가 전부예요. 그러니까 결코 많지 않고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래서 제 자녀들한테는 좀 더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고 일단은 일주일에 9시간만 시켜요. 9시간을 시키는데 월수금 3시간, 3시간씩 시켜요. 그 대신 숙제는 안 내줘요. 숙제는 안 내주기 때문에 그냥 숙제 포함해서 일주일에 수학 공부하는 시간이 9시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결코 많지는 않죠. 근데 결코 많지 않은데 초등학생들이 보면 되게 바쁘잖아요. 예체능만 해도 엄청 바쁘고 저희 자녀들도 독서 토론이랑 뭐 예체능은 하고 싶은 건 다 시켜줘요. 굉장히 막상 시간이 없어요. 예체능하고 뭐 방과 후 수업하고 그리고 영어도 좀 공부해야 돼. 그러니까 수학 공부를 많이 할 시간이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9시간만큼은 제가 이제 숙제를 안 내주는 조건으로 시키는데 이때 시키는 게 이렇습니다. 이틀은 교과를 시키고요. 하루는 사고 수학을 시켜요. 교과 수학을 저는 이제 숙제를 안 내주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은 디딤돌 기본이나 응용 그런 책 가지고 그냥 개념책 가지고 혼자 읽고 쭉 풀라고 시켜요. 풀라고 시키면 빠르면 한 달, 늦으면 두 달 정도 되면 이제 한 권을 끝내요, 애들이. 하면 한 달, 늦으면 두 달 정도 되면 교과 개념 수학은 본인들 혼자 끝내고 가끔 질문만 해요. 그거 끝나면 이제 최상위를 시키죠. 최상위도 보통 한 두 달, 뭐 늦으면 세 달 정도 해서 이제 최상위 심화 수학도 끝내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사고력 수학을 이제 시키고요. 이렇게 해서 진도표를 이제 짜보니까 첫째나 둘째는 지금 한 2년 정도 제가 이제 거의 가르친 셈인데, 첫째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3프로 올림피아드 수학을 3분의 2 정도 해서 1과정을 그거를 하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가 돼가지고 진도가 좀 느렸어요. 그래서 진도가 느린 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제가 3프로 올림피아드 수학은 하다가 좀 멈췄어요. 이게 본인도 하기 싫어하고 이러다 수학의 흥미를 잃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정답률도 그 제1과정이 처음 부분은 그래도 좀 쉬워서 좀 따라오는데 그게 이제 19강, 20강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정답률도 거의 30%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서 아, 이건 의미가 없다를 제가 접었고, 그러다 보니까 첫째는 이런 방식으로 했을 때 좀 더 진도가 느려서 제가 진도표상으로 보면 중2 때 이제 고등과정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둘째 같은 경우는 3프로 올림피아드를 같이 첫째랑 시키다가 너무 힘들어해서 더 빨리 멈췄는데, 더 빨리 멈추고 교과랑 사고력만 이렇게 시키다 보니까 진도가 좀 더 빨라졌어요. 빨라졌는데 그래서 둘째는 중1 정도는 교과 고등과정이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갈 것 같고 뭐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수학을 시키시고 그럴 때 초등부 학원들도 많고 여러 가지 학원들도 많고 그러지만 일단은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과정에 대해서 개념을 하고 그 다음에 심화하고 개념하고 심화하고 이런 과정으로 가도 처음에는 굉장히 힘든데 왜냐하면 선행에 대한 그 내용을 잘 모르고 푸니까 힘들잖아요. 가령 중학교에 1차 방정식하고 연립방정식 정도만 얘네들이 미지수 놓고 풀 수 있는 능력만 돼도 초등학교 최상위 그런 것들이 쉽게 풀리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이항이라든지 문자식에 나오는 테크닉들 뭐 그런 것들을 잘 모르는 채로 얘네들을 이해시키고 같이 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긴 한데, 이렇게 해도 속도적으로 봤을 때 제가 시켜봤더니 속도적으로 봤을 때 그리 어렵지 않게 부모님들이 보통 원하는 선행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너무 급하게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가장 안 좋은 방식이 있잖아요. 이렇게 얘가 못 따라오면 어쩔 수 없지만 얘가 심화를 따라올 수 있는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쉬운 책들 위주로 쉬운 책들 가지고 선행을 쭉 빼는 안 좋은 방식, 그런 방식을 굳이 안 해도, 굳이 안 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해도 진도를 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자녀 같은 경우는 숙제를 따로 안 내주잖아요. 일주일에 3권 그냥 하고 나서 3시간씩 하고 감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사고력 수학도 시키고 있죠. 경시대도 1년에 2번씩 좀 준비시켜서 한번 경험 삼아 보고 있고요. 이렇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행 속도가 나온다라는 점을 제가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겁니다.